이제 날씨가 본격적으로 추워지기 시작합니다. 며칠 추워지니까 이러다가 이제 눈이 와도 전혀 어색하지 않겠다 싶은 그런 시기가 되었죠. 이렇게 날씨가 딱 추워지기 시작하는 이 시점이 추수감사절, 또 이 추수감사절을 넘기면 그 다음 크리스마스를 바라보고 연말을 바라보면서 교회 일정이 진행됩니다. 우리가 지난주일 추수감사절을 보냈는데요. 오늘 설교는 그 추수감사절의 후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추수감사절은 성경에 직접 기록되어 있고 성경에 직접적인 유래를 가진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 안에서도 사실은 각 나라마다 이 추수감사절로 지키는 날짜와 또 심지어 그 의미들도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다 우리하고 똑같은 날짜로 지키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듯이 한국교회 추수감사절에 가장 깊은 영향을 끼친 것은 미국의 추수감사절입니다. 미국은 11월 넷째 주 목요일이 Thanksgiving Day 해서 추수감사절로 지킵니다. 목요일에 지켜요. 그래서 목요일 저녁에 온 가정이 집에 모여서 추수감사절 식사를 같이 하고 그 다음 금, 토, 일이 연휴로 함께 지내고 주일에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미국의 추수감사절은 미국 아메리카 땅에 처음 도착했던 청교도들이 처음 추수를 마치고 지킨 감사의 절기에서 유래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추수감사절은 추수에 대한 감사의 의미 플러스 이제 아메리카 정착을 우리가 했습니다라는 그것을 기념하는 의미가 같이 있습니다. 한국의 추수감사절은 그것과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릅니다. 한국의 추수감사절은 1914년 당시 조선예수교 장로회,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전신이라고도 할 수 있죠. 제3회 총회에서 당시 그 총회 총대로 왔던 서경조 장로가 조선에서 우리 개신교가 이렇게 흥왕하게 됨을 감사의 절기로 지킵시다 라는 제안이 있었고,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구한말 조선의 개신교 선교사가 처음 도착했던 날을 기념하는 의미를 거기에 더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추수감사절로 지키죠. 그러니 한국교회 추수감사절은 한 해의 추수와 한 해의 은혜에 대한 감사에 더하기 이 땅에 복음이 전파되고 이 땅에 구원받는 자들이 늘어나는 영적인 추수의 의미를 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사실 그 기원, 그 정신에 있어서 지금 우리의 추수감사절과 가장 깊이 연관되어 있는 구약의 초막절 규례입니다. 구약의 초막절 또는 수장절. 봄 추수의 밀과 보리를 마치고 나면 가을이 되면 포도와 무화과 또 다른 여러 열매들을 거두게 되는데, 이 가을 추수 때에 지켜야 되는 절기가 초막절 또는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기억하면서 지키는 절기, 그 절기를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오늘 본문 안에서 그 절기를 지키는 방식을 두 가지 면에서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앞에서는 어떻게 지켜야 할 것인가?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들 사이에서 사람들과 함께는 어떻게 지켜야 하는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그 절기를 지키는 방식은 감사와 기쁨의 예배입니다. 오늘 15절 후반에 보면 그 절기를 지키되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어다 라고 했고, 16절 우리 화면에 본 후반부에 보면 우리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즉 예배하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그분 앞에 드리고 예배할지니라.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모든 것에 대한 감사의 절기, 예물을 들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그 절기를 지키는 첫 번째 측면이고요. 두 번째 측면은 사람들 사이에서 내 이웃과는 어떻게 지킬 것인가. 우리 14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절기를 지킬 때에는 레위인과 객과 과부와 고아가 함께 즐거워하되, 그 기쁨을 내 이웃들과 함께 나누라. 특별히 레위인, 객, 나그네, 그리고 고아와 과부, 이들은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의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내 이웃과 기쁨으로 이 절기를 지키라라는 것은 내 도움이, 내 나눔이 필요한 연약한 자들과 함께 이 절기를 지키라는 의미입니다. 레위인은 그들이 이스라엘 땅을 처음 정복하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땅을 나누어 줄 때 레위인들에겐 땅을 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에게는 성전에서 온전히 헌신하여 지키는 그 일만 주어졌습니다. 성전을 위해서 구별되었기 때문에 자기의 별다른 생계수단, 자기의 땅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객, 그 당시에 나그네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해외여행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고대에는 그런 사람은 전혀 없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그네는 자기의 원래 고향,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떠돌고 방황하는 사람들입니다. 왜 떠돌고 방황하게 되었을까요? 그 땅에서는 살 수 없는, 예를 들면 기근이나 여러 가지 자연재해를 만났거나 아니면 어떤 이유로 그 땅에서 살지 못하도록 추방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또 다른 민족들 사이에서 자리를 잡고 살아야 하니 당연히 그 타지에서는 차별과 천대가 그들의 삶의 일상인 사람들입니다. 고아와 과부는 그들이 인생의 어느 시점에 겪었던 인생의 불행, 남편을 잃어버리고 부모를 잃어버린 그들, 그에 따라서 당연히 그 고대 사회에서 가난과 궁핍을 맞닥뜨려야 하고 스스로는 살아갈 힘을 갖지 못하는 연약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의 절기를 지키고 예배할 때에 그들에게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함께 즐거워하자, 예배하자 말만 해서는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기뻐하고 감사할 만한 환경과 여건이 되지 못하죠. 그러니 그들과 함께하고자 하는 나눔의 삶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물론 스스로 자신의 삶을 감사할 수 있고 또 스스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쁨과 감사로 예배드리는 일, 너무 귀한 일입니다. 또 너무 잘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또한 동시에 스스로 기뻐할 수 없는 가난한 자들, 소외된 자들, 또 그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을 섬기며 수고하는 자들을 돌아보고 그들과 함께 기뻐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는 더 큰 기쁨이 되고 더 큰 영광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당신의 모든 백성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 감사하는 것, 그 기쁨을 함께 누리는 것을 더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율법에서 특별히 나그네, 고아와 과부, 그들 가운데 있는 연약한 자들의 부르짖음, 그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수차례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그들의 부르짖음 기도는 그들이 환난과 고난을 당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그것을 뒤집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드리는 기도도 하나님은 들으시는 것이죠.
출애굽기 22장 21절 이하를 보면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 상처 입은 자들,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 그들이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것들을 들으십니다. 반드시 듣는다고 하나님은 수차례 약속해 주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그들을 압제하고 해롭게 하고 그들을 낙심케 하는 자들 때문에 그들이 그 고통 중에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을 때, 즉 기도할 때 내가 들으리라. 그러니 그들의 부르짖음 속에 내 백성의 이름이 나와서 되겠느냐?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소외되고 가난한 자가 고난 가운데 부르짖는 탄식 속에 그리스도인의 이름이 나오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나눔과 우리의 돌봄 때문에 가난한 자, 연약한 자들이 우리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그렇게 위로와 기쁨을 나누어 주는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 같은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기도한다면 그들의 기도를 또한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시고 그들의 그런 기도가 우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이 될 것입니다. 제가 전에도 제가 미국에 유학할 때 얘기를 가끔 했었는데요. 제가 유학생으로 있을 때 제가 10년 정도를 학생으로 있었는데요. 딱 이때쯤입니다. 추수감사절을 딱 지나고 날이 추워지기 시작하고 성탄절이 몇 주 남아있는 이런 때, 아내가 한 번은 좀 밖에 좀 나가자고 해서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그래서 이제 쇼핑몰이 있는 상가 지역에 바람을 한번 쐬러 나갔습니다. 왜냐하면 딱 이 시즌에는 그런 데 가면 크리스마스 장식도 잘 되어 있고 사람들도 많고 또 크리스마스 노래도 나오고 한번 기분 전환하기 좋지요. 근데 거기 갔을 때 몰 안에서 아내는 잠깐 다른 것을 둘러보면서 저한테 저기 카페에 가서 커피 한 잔만 사와.
가서 드립커피, 커피 가루에 뜨거운 물을 부어서 내리는 미국에서 보통 제일 싼 커피, 가서 그거 하나를 주문해서 받아들고 직원 앞에서 이것이 얼마냐고 계산을 하려고 하는데 그 직원이 저를 이렇게 잠깐 쳐다보더니 그냥 가져가라고. It's free. Just take it. 그냥 드립니다. 그냥 가져가세요. 아니 내가 이거 주문했고 지금 계산하려고 얼마냐고 묻는데 얼마예요? 그랬더니 됐으니 그냥 가져가세요. 아니 이상하다. 아니 샀는데 계산을 해야지. 근데 또 공짜 싫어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두 번이나 확인했으니까 그냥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내한테 이거 그냥 가져가라는데 이거 오늘 공짜래. 그랬더니 제 아내가 저를 이렇게 쳐다보더니 여보, 오늘 당신이 정말 불쌍하게 보였나 봐. <laughs> 그때 제 모습이 생각해 보니까 맨날 도서관에서만 죽치고 있다가 머리고 복장이고 뭐 그다지 별로 단정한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밖에 나가자고 해서 날이 추우니까 그냥 시커먼 큰 잠바 하나 걸치고 대충 나간 거였어요. 근데 그 미국 사람들이 보기에 미국 사람들 Thanksgiving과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그 시기의 복장으로는 되게 처량해 보였던 모양이에요. 아마 좀 처량하고 심하면 약간 홈리스 노숙자처럼 보였나? 겉모습도 그런데 보통 카페에 오면 사람들이 커피도 시키고 뭐 여러 가지 간식도 시키고 뭐 앉아서 두세 사람 이렇게 먹는데 또 시키는 것도 제일 싼 거 그거 하나만 딱 시켜서 계산하려고 그러니까 아이고 참 어렵고 힘든 사람인가 보다 하고 무료로 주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제 기분이 어땠을까요? 아니 나를 그렇게 무시하다니 하면서 막 기분이 나빴을까요? 사실은 공짜라서 기분은 좋았습니다. <laughs> 그런데 그 후로 그 사람들에 대해서 느꼈던 것이 뭐냐면 그들의 마음이었어요. 한 해를 돌아보면서 감사하는 추수감사절과 그 이후 시간들을 지내면서 특별히 다른 사람들을 신경 쓰고 돌아보고 무언가 베풀어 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 Thank God 하면서 하나님 앞에도 감사하다고 그러고 또 예배도 드리지만 동시에 넉넉한 마음으로 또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고 무언가 좀 어렵고 좀 힘든 사람들에게는 작은 것들이라도 나누어 주려고 하는 그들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생각해보면 미국 유학생으로 있는 동안에 참 부모가 큰 부자가 아닌 이상에야 특별히 신학생 유학생들이야 형편이 다 거의 빤합니다. 늘 궁핍하고 학비, 생활비, 또 아이들 양육하면서 항상 이 생활비를 쪼개 써야만 하고 정식으로 합법적으로는 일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건비를 아주 최소로 받는, 현찰로 받을 수 있는 곳에서 겨우 얼마씩을 버는 것이 전부인데, 그런데 이맘때 추수감사절과 성탄절 때가 되면 학교 안에서도 교수님들과 직원들이 어떻게든 그 학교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연약한 사람들, 유학생들이죠. 한국에서도 오지만 저기 남미, 동남아, 중국 또는 심지어 제3세계 아프리카에서도 옵니다. 그런 유학생들의 가정을 어떻게든 보살피고 나누어 주려고 애를 썼어요. 미국에는 이때가 되면 다 가족별로 모이고 축하하고 같이 식사하고 나누고 하는 게 보통인데, 유학생들은 가족도 없고 또 형편도 넉넉하지 않으니 그냥 집에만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 늘 신경이 쓰이는 것이죠. 추수감사절이 되면 학교에서 큰 박스 안에 이것저것 과일을 채우고 그 안에 오븐에 구운 큰 터키 한 마리를 넣어줍니다. 터키 칠면조, 이 치킨보다 한 3배, 4배는 큽니다. 근데 맛은 2분의 1도 안 돼요. 되게 맛없습니다. <laughs> 근데 그걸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그거 한 마리를 넣고, 그리고 가끔은 그 안에다가 월마트 100불짜리 상품권도 같이 넣어줍니다. 혹시나 궁핍하게, 혹시나 썰렁하게 이 모든 사람이 기뻐하고 감사하는 이때 그들이 궁핍하고 홀로 썰렁할까봐 최대한 챙겨주는 것이죠. 그러면 그거를 받으면 기분이 <laughs> 너무 좋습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이게 웬 행제냐 그러면서 함께 기뻐하게 됩니다. 매년 어린아이들 크리스마스가 되면 그 어린아이들의 선물도 챙겨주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멀리 타국에서 공부하러 온 가정의 어린아이들이 제대로 된 선물도 하나 없이 크리스마스를 보낼까봐 가까이 있는 자기들이라도 이 아이들에게 뭔가 제대로 된 선물을 준비해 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12월이 시작되면 기숙사 안에 있는 모든 어린아이들, 초등학생까지 이름을 다 이미 기숙사 그 명부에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교직원들이 그 이름들을 다 하나씩 나눠 갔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에 대한 자기의 선물을 준비해서 학교 안에 있는 큰 크리스마스 트리 그 아래 갖다 놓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을 써서 갖다 놓아요. 그러면 순차적으로 선물이 쌓이고 크리스마스가 임박한 한 2, 3일 전에 선물이 다 모이면 기숙사 아이들에게 소식이 전해집니다. 선물 받으러 와라. 그러면 거기에 있는 그 유학생 자녀들, 피부색도 다양하고 온 지역도 다양한 그 아이들이 좋아서 막 뛰면서 막 받으러 갑니다. 줄 서서 자기 이름을 대면 선물을 그 꾸러미 속에서 하나를 찾아서 주는 겁니다. 어린아이가 그 선물 꾸러미 속에서 자기 선물이 있다고 발견해서 주면 그걸 끌어안고 얼마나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그리고 함께 있는 부모들은 그 아이의 기쁨이 곧 그 부모의 행복과 기쁨이 됩니다. 그 선물로 온 가정이 기뻐하고 행복해지지요.
물론 미국이라고 다 그렇게 좋은 사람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안에 훨씬 우리 한국 사회보다 더 거칠고 더 안 좋은 부분도 많이 있어요. 소수민족, 유색인종에 대한 인종차별도 많이 있고요. 치안도 우리 한국보다 훨씬 안 좋습니다. 가난한 동네일수록 어둡고 범죄도 빈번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그런 곳에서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그 낮은 곳, 그 어두운 곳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려 하고 그들과 함께 나누려고 하고 그들과 함께 기뻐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이때만큼이라도 그들도 함께 기쁨을 누리고 그들도 함께 평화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도록 기도하고 섬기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강단에 드렸던 모든 과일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먼저는 원로 목사님, 또 우리 교역자들에게도 나누고, 또 우리 가까이 수봉재활원, 그리고 가까이서 섬기는 효탑초등학교 행정실, 또 어르신들이 계시는 우방아파트 노인정, 서둔 노인정, 탑동 노인정, 그리고 119 소방서, 얼마나 기뻐하는지 몰라요. 이 나눔을 위해서 수고해 주신 우리 권사님들의 이야기가 그것을 받으면 다들 얼마나 행복해하고 기뻐하는지. 왜요? 일단 공짜거든요. <laughs> 그리고 박스에 이 색색 이 과일들을 주는데 누가 그것을 안 기뻐하겠습니까? 더구나 하나님께 드려진 예물이었고 또 이것을 기쁨으로 함께 나누고자 한다는데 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도 참 얼마나 귀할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저는 개선문 교회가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은 것으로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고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젠가는 우리 교회가 추수감사절이 되고 성탄이 다가오는 이 시기가 되면 탑동과 주변에 혼자 사시거나 또는 부부끼리만 사시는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 가정 가정, 그리고 혼자 아이를 키우는 싱글맘 또는 싱글데디의 가정 가정마다 우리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선물과 그래도 연말에 한번 가족끼리 기쁘게 식사라도 할 수 있을 만큼의 상품권 정도는 우리가 가정 가정마다 나누고 섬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때가 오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미래 언젠가 나중에만 그렇게 할 것인가? 아니요, 지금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모든 사람들을 다 살펴보고 세상 모든 사람들을 다 우리가 돌보고 나눌 수는 없지만, 그러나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 주님이 내 눈에 보게 하시는 사람들, 그리고 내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있고 주님께 드리는 감사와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은 그 사람들에게 나갈 수 있습니다. 함께 일하는 동료나 부하직원일 수도 있고 늘 만나는 누군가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릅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빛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너희가 빛인데 너희의 빛은 숨겨지지도 않고 숨길 수도 없다. 즉 그러니 너희 그 빛을 이 세상에 비추어라. 그 빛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하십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하는 이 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로 예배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향하여서 돌아보고 나누고 이 세상 어둡고 낮은 곳을 향하여 빛을 비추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